천년문화도시 전주의 박라엘입니다. 저는 오늘 가족들과 글램핑을 왔는데요. 여행을 통해 바라보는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할머니, 오늘 뭐 먹어요?
음, 오늘 여행 왔으니까 할머니가 나 이리 먹고 싶다는 거 다 해줄게.
네.
네. 자,
어? 전부 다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이잖아.
라엘아, 케이크 먹을래? 그릇 하나 가져와.
네.
어? 이거 말고 아까 할머니가 가져온 일회용 플라스틱 그릇 있잖아. 그거 쓰고 버리면 좋은데.
할머니, 그럼 지구가 아파요. 나무젓가락은 이십 년, 플라스틱은 썩는데 팔십 년이나 걸린다고요.
음. 아이고, 우리 라엘이가 어른들보다 낫구나. 한번 편리하자고 지구를 아프게 할 수는 없지.
할머니, 우리 앞으로 여행 다닐 때 일회용품 사용 줄이고 환경을 생각해요. 약속!
음, 약속, 약속하자. 이제는 일회용품 사용하지 말자.
네!
음.
아, 맛있겠다. 새우도 잘 익네. 어, 고기도 잘 익고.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종이는 종이대로, 병은 병대로. 와, 아빠랑 정리하니까 금세 빨리 끝냈다.
자, 이제 정리한 쓰레기 차에 실을까?
왜 쓰레기를 도로 가져가지? 응? 아빠, 왜 더러운 쓰레기를 다시 도로 가져가요?
우리가 만든 쓰레기는 우리가 가져가야지. 여행 온 사람들마다 쓰레기를 버리고 간다면 여기는 쓰레기장이 되고 말걸? 저기 한번 봐봐. 자, 갈까?
예!
우리가 버린 쓰레기 집으로 가져와요. 일회용품 줄이며 클린 캠핑 함께 만들어가요. 이상으로 청년 문화도시 전주의 양아리였습니다.